저는 어떤 역사적 사건도 성역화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영화를 볼 수 있냐?
예.
볼 수 있죠. 그렇지만 이걸 잘했냐라고 하면 저는 사실 잘했다고 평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우리 당 지도부가 결정한 일이겠지만은 벌써 이거 가지고 논쟁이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뭐 역사적으로 공방이 있고 이것이 이제 역사학자들 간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사안인데 사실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새삼 그 어떤 여기서 주는 정치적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 이승만 박정희에 대한 그 또 다른 우상화로 연결되는 그런 이제 정치적 인상을 좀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것을 정치적 유불리로 그냥 제가 순수하게 계산을 해본다 그러면 당연히 볼 수 있죠. 이상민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우리 평가할 수 있습니다.
예.
그 가운데서는 궤변도 있는 것이고 정설도 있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볼 수 있지만 건국전쟁 2를 보는 것이 지지층들 내지는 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는 숭앙하는 분들에 대해서 호소력이 있을 수 있다고 보지만 지금 상황에서 그게 우리 지도부가 어떤 긍정적인 인상을 받을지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부정적입니다.